아이, 게임 포탈하는 느낌이야, 이거.
디코 서버를 옮겨봐요.
네.
마리오다, 마리오.
마리오.
마리오다.
한 분이 엄청 안 들리시는구나.
네, 오마이폰 들리는데.
네, 마이프님만 들리네.
아,
어휴, 강남 지역에 40명, 50명 남은 것 같네.
강, 와야.
어우, 에바야.
장난 아닌데? 강남 강북 쪽에 많습니다.
공수부대야, 공수부대다. 다음 판 KRJP로 맞춰주실 수 있나요?
네.
자, 핑이 <laughs> 상당히 안 좋네. 아니, 씨발. 일본도 아시아인데 왜 아시아도 병신같이
렉이 있네요, 약간.
이거 렉 미쳤는데?
네? <laughs>
네?
맞출 수가 없어, 맞출 수가.
아, 나 진짜 이거 웃겨.
응?
님.
맞출 수가 없어, 맞출 수가.
<laughs>
마리오상.
아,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웃기. 3렙 빼나.
나이스.
심하다. 네.
아, 시작 한 번 더 벡터를 써야겠다. 아,
아우, 씹새끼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 아유, 킬 많이 드시네.
그러게요. 어느 정도 정리된 것 같지 않습니까?
그래도 일단 소리가 좀 많이 나는데. 아, 벡터 C. Full parts 만들어야 되는데. 벡터 소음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, 나중에 보니까.
또 온다, 또 온다. 또 와!
어디 계신 거야? 아니, 거기 계셔, 혼자.
어이씨, 한 대도 못 맞췄어.
렉 때문에. 아우, 씹새끼 또 왔어. 들어와, 들어와.
아니, 거기 왜 혼자 계신 거야?
들어와.
<laughs>
중국아 시키드나.
이해가 안 되네.
弟，爽吗，兄弟？
我们送你三个头了。
오씨. 어디서 쏘는 거야?
대가리를 쏘면은, 그래도 뚝배기가 날아가지요.
뭐야? 지네끼리 싸우는데?
아직 못 봤다, 아직 못 봤다. 병신, 못 봤어, 다행이다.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
중국아 시키드나 들어와.
Yes!
차 온다. 여기 또 있네 애들. 나 말고 몇 명이야?
거의 공수부대 미신들 했습니다.
얘네 다 죽였다. 한 팀 내가 다 죽임. 개꿀?
요호.
요,
아, 또 와. 또 있어. 둘이나 있어.
강북에서 이제 또 올 거예요, 또. 아,
릴레이입니까? 릴레이?
그니까요.
아, 제발. 도와줘, 이제. 힘들어.
도와드리러 갈게요.
또 와, 또 와.
아니에요. 혼자 하실 수 있어.
아, 씨발.
잡았네. 오, 둘. 아, 나 지금 도와주러
이야,
야,
가다가 죽었잖아.
거물이신데?
아, 내가 죽겠다. 아, 도와주러 가다가, 씨.
어디서 날리는지 아세요?
아, 다 죽였다. 씨발. <laughs>
잠시만요.
이야.
오지마, 오지마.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파란핀 블록이에요. 파란핀 블록.